자, 무탑 백십오 층 시작됐고요. 자, 잘 돼야 돼. 버프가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. 요거는 피 안 깎이고, 일단 레이첼을 어느 정도 좀, 예, 어그를 끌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오케이, 괜찮네. 루디로 피해 없애고. 오케이. 어, 잠시만. 설마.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잖아. 마무리 끝. 다시 레이첼, 레이첼 쿨 타임 돌아오고. 아, 깨자. 깨야지. 삼천팔백. 돌쇠 들어가고. 오케이. 요거만 조심하면 돼. 오케이. 잘 버텼어. 자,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시대가 오는 거죠. 여기서 우리의 시대가 오는 거야. 자, 요거는 뭐 피도 안 깎이고 공정 한번 써줘야겠네. 좋아. 아직 좋아요. 오케이. 피 안 깎이고요. 풍연 저 선 스킬 썼으면 뭐 게임 끝났네. 이제 스킬 쓸 것도 없잖아, 풍연. 자, 요거 찌르기. 요거 찔러서 죽여버리고 염화 바로 들어가죠. 아, 미치겠네. 요래 찌르면 안 되지. 요건 아니잖아. 아, 루디 역을 다시 잡아야 되는데. 불새, 불새 날라가고. 아, 안 죽네. 레이첼 어글. 일단은 루디 방어. 아, 저 약점 공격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. 공항부터 빨리 좀 어떻게 처리를 해야겠네요. 들어가고 염화 들어가고.
어? 이거 안 돼. 보왕 살아났네. 보왕 따. 약점 공격이니까 보왕 따겠지? 그렇지. 오케이. 염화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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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케이. 버티자. 버티자, 버티자. 여기서 버틸 수 있는 스킬이 요런 거 하나 쓰고 계속 스킬을 넣어줍시다. 버티자. 그렇지. 써. 오케이. 버텨. 염화 쿨 타임 돌아올 때까지 버텨야 돼. 사십 초 버텨야 돼. 사십 초. <clears throat> 사십 초 버텨야 되니까 요거 한 번 더 쓰고 요거 한 번 쓰고. 오케이. 이제 죽이면 되겠다. 이제쯤 죽여도 상관없겠죠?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. 자, 삼 라운드 들어왔습니다. 자, 정확한 쿨타임으로 들어왔고요. 염화. 이어서 기절을 꾸준히 한번 걸어볼까? 풍연, 하, 기절 하나 걸고 염화로 마무리. 오케이, 좋고요. <clears throat> 염화로 하나 따고 루디 방어. 설마 루디 치는 건 아니, 아, 그나마 다행인데. 일단 어차피 한번 있으니까 목숨. 일단 약점 공격으로 하나 따고요. 어? 안 따지네? 큰일 났다. 야, 이거 알린 죽으면 안 되는데. 곰돌이 어서와. 아, 알린 죽겠다. 한번 뒤져가지고. 오, 살았어. 좋구요. 어, 아직 괜찮아. 아이, 잘 되고 있습니다. 예. 알린 죽으면 안 돼. 일단은 알린을 살리자. 요걸로. 오케이. 요거 안 써도 되겠는데. 아, 스킬 잘못 썼다. 아, 요거 썼는데 씨, 이게 왜 나가냐.
미쳐버리겠네. 자, 따자. 따자. 약점 공격. 들어가. 치명. 아, 치명이 안 뜨네요. 구백. 좀만 더 힘내. 그렇지. 그거지. 염화 먼저 걸고요. 요건 이겼다. 아, 백십오 층 깨네. 오성 장신구 나오는 곳인데, 아, 요건 이겼다. 아, 드디어 이기네. 우리 레종 에반 형님 이백오십삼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예, 쟤는 뒤져도 상관없고. 끝났죠? 파이어. 끝. 요런 식으로 백십오 층 마무리합니다. 간단하죠, 형님들.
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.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.
자, 오성 악세사리.
날아올라 가득 안고 싶어요.
오성 악세사리. 아니, 녹화 안 했어.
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.
지. 자신, 자신의 생명 부활? 대박인데? 부활의 반지? 어, 부활의 반지야, 이거? 와, 대박! 와, 와, 불사의 반지.